안녕하세요. 지유명차 일광조입니다. 오늘은 차 맛을 또랑또랑하게 내는 자사호 4점을 준비해 봤습니다. 요즘같이 굉장히 갈피를 잡지 못하는 이런 날씨에는 차 맛을 또렷하게 내는 자사호의 차를 우려 마시면 정신이 번쩍 뛰곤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4점을 준비를 해봤고요. 천천히 한 점씩 리뷰해 볼게요. 서준도에서 만든 관산호입니다. 산을 바라본다, 산을 관망한다, 이런 의미를 담은 도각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산 봉우리 능선이 꼭지점에 포인트로 달려있는 게 특징인 차호입니다. 그리고 손잡이는 넉넉하게 두 손가락 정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요 부리 모양이 좀 독특해요. 약간 완만한 사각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누른 금빛, 오렌지빛을 띠는 강파니인데요. 크기가 220ml, 그리고 가격이 24만원입니다. 굉장히 짱짱하게 잘 소성이 되어서요. 숙차 맛을 조금 더 또랑하게 내고 싶을 때 저는 주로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바닥면도 이렇게 약간은 온폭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참 소성이 잘 된 차호예요. 이 서준도에 같은 경우에는요. 그래서 웬만한 작가 차호 못지않게 구매를 해가시면 만족도가 높은 품질이 좋은 생활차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 바퀴 돌려볼게요. 이 몸체선이 상당히 깔끔합니다. 바닥면이 조금은 이렇게 좁아지기 때문에 차를 우려보면 이 안에서 대류 형성되는 느낌도 조금은 독특하고요. 그리고 차의 맛이나 향을 잘 살리는 높이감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이따가 출수도 보시겠지만 출수 시원하게 잘 뻗어져 나옵니다. 굉장히 요즘 트렌드를 많이 반영한 곳곳에 이런 숨은 디테일들이 살아있는 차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범가호장 소속 작가 조배연 작가가 만든 수편호입니다. 이렇게 물수제비같이 납작하게 흐르는 선이 상당히 매력적인 100cc 정도 되는 소품차호예요. 한 손가락에 쏙 들어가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차호는 재질미를 사실은 보셔야 됩니다. 철성니로 만든 굉장히 무쇠솥 철분 성분이 가득한 그런 차호고요. 번가호장을 대표하는 니료죠. 네, 철성니. 그래서 이 차호 같은 경우에는요, 차를 우려보면은 굉장히 또랑또랑하고 맛을 증폭시켜주는 느낌이 가득하답니다. 내부 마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깔끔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조배연 작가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자사호를 전통적인 방식을 그대로 고수해서 만드는 작가예요. 그래서 작업 결과물을, 작품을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가성비 좋은 작가 차호라는 생각이 물씬 들고요. 물론 증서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알라딘의 요술램프를 납작하게 눌러놓은 형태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를 위한 한 잔을 똑 내려 마시고 싶다 할 때 쓰시기 좋은 100cc 정도 되는 약간은 유니크한 형태의 차호입니다. 이 차호가 또 재밌는 게 제가 조배연 작가 차호를 꽤 여러 점 드렸는데 사실 이 차호를 주문하면서 가장 먼저 나갈 거라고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laughs> 이 차호만 남았어요, 지금. 역시 저의 예감과 안목과 그리고 실제 손님들이 픽해 가시는 자사호는 거의 언제나 예측을 빗나가더라고요. 사실 장사의 묘미가 또 그런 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유도에서 만든 반호입니다. 청순이고요. 굉장히 고온에 잘 구워진 짱짱한 재질미를 가진 반호입니다. 크기가 190cc 정도 되고요. 그리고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처음 입고 후에 낙생호를 우려봤는데 생각보다 차 맛을 굉장히 또렷하게 잘 내더라고요. 처음 기를 들여야 되는 상황이었는데도 차 맛을 또랑또랑 그리고 굉장히 풍부하게 잘 내줘서 만족스러운 차호였습니다. 크기가 200cc가 조금 안 되니까요. 보통 지유명차 보이차 드시는 분들에게는 딱 알맞은 품의 크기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손잡이 이렇게 두 개가 쏙 들어가고요. 그리고 앞에 불이 단정합니다. 그리고 이 매끈한 목선과 빵빵한 호신은 차를 품는데 굉장히 넉넉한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재질이 정말 기가 막힌데요. 소리 들리시죠? 그리고 이렇게 앞에서 짱짱한 고온에 잘 구워진 재질미 한 번 더 느껴보시고요. 한 바퀴 돌려볼게요. 그래서 이런 클래식한 차오 갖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 관심 갖고 이 반호 많이 눈여겨봐 주세요. 그리고 이왕이면 매장에 방문하셔서 구매하시는 걸 가장 늘 추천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차호는 사정호입니다. 사정호도 워낙에 많은 자사 애호가분들에게 사랑받는 조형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꼭 호리병 모양의 날씬한 호신과 그리고 날렵한 부리, 그리고 큼지막한 손잡이까지 상당히 조화롭습니다. 강파니인데요. 고온 소성을 걸쳐서 이렇게 피부의 주름이 오돌도돌 다 보이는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질감이 다소 거칠어 보이는데요. 참 매력은 차를 우릴 때 나옵니다. 차 맛을 또렷하게 잘 내주고요. 그리고 이 내부에 보시면은 작가가 전수공으로 만들었다 해서 이렇게 도각을 안에다가 직접 파서 새겨 놨어요. 이런 차호들이 사실은 진짜 찐 진짜배기, 진또배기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크기가 250cc 정도라서 준품에서 조금 큰 크기죠.
차를 넉넉하게 그리고 큰 대엽종을 넉넉하게 향을 살리면서 우리기 참 좋은 잘 만든 생활차호입니다. 한 바퀴 돌려볼게요. 재질미가 아주 끝내줍니다. 한번 확대해서 보실까요? 오늘의 엔딩 요정은 관산호입니다. 관산호의 숙차 우리면서 마무리해볼게요. 차를 우리실 때는 자사호에 차를 우리실 때 꿀팁 하나. 자사호는 숨을 쉬는 모공이 있는 독이에요. 그래서 이 모공을 섬세하게 기공을 조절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차우림 꿀팁 같은 경우에는 차회관에 직접 방문하셔서 들어보시고 경험담을 공유해보시는 게 사실 가장 좋습니다. 관산호 220ml인데 참 옹골차고 야무지고 또 부러지는 매력이 있는 강판이에요. 은은한 삼향과 그리고 굉장히 편안한 흙내음이 잘 올라옵니다. 날씨가 점점 풀리면서 오히려 우리 몸은 굉장히 큰 기후변화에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차 한 잔 따뜻하게 넉넉하게 드시면서 외부에 있는 여러 가지 환경들과 나의 몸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맞춰주는 윤활제로 보이차 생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